광, 그 서로 굵기가 틀린 그 광, 그 섬유를 세 개를 어떻게 말 가령 가령 제가 예를 들어서 세 개라고 합시다. 구리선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물론 수백 가닥도 만들 수 있어요. 수백 가닥 만들 수 있는데 하나의 광통신이 이만하다라고 생각합시다. 그럼 그 안에서 핵심 코어만 신호를 주고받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. 이건 그럼 똑같이 이만한 거에다가 핵심 코어를 세 개를 못 넣는단 말입니까? 그래서 크기별로 놓을 수가 있죠. 좀 크게도 만들면 되잖아요. 그죠? 약간 더 크게 만들어서 핵심 코어를 세 개를 넣어주면 되잖아요. 크기가 틀린 그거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이해가 가시죠? 그리고 입자도 그런 식으로 광 입자를 그런 식으로 만들 수 없을까요? 있죠. 광 입자를 핵심 코어를 세 개를 굵기가 틀리게 만들고 그 안에서 신호를 쟤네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파동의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. 신호가. 그 껍데기를 껍데기는 그리고 좀 굴절률을 좀 틀리게 해서 여기다 감싸주면 돼요. 기존의 광통신 만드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